자, 육 번 합시다. 육 번. 첫 장이 일이고 공차가 사인 수열. 그럼 에이엔은 일단 몇 n 몇? 사엔에 마이너스 삼.
마이너스 삼.
그럼 에스엔은 바로 구해, 그지? 에스엔은 그냥 바로 시그마 공식을 해도 되고 등차수열 합공식을 써도 되고 니네가 편하게 할 수 있어. 얘가 문제야, 티엔. 일단 에스엔부터 구할까? 에스엔은 시그마 공식 쓸래? 그냥 등차수열 합공식 쓸래?
시그마.
시그마가 낫지, 그치? 그럼 사 곱하기 이에 n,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여기다가 태우면 삼 엔으로 가지.
네.
이거 이해 안 되는 사람은 공부 덜 한 거야, 아직. 자, 그럼 얘는 이 엔 제곱에 몇이니? 마이너스 n인가요? 마이너스 n이죠? 자극 받아서라고 한 소리야, 한 소리야. 어? 겁주려고 한 거 아니야? 자, 됐죠? 에스엔은 됐어. 그럼 됐고 이제 티엔만 하면 되지, 티엔.
에이.
근데 티엔 봐봐, 티엔. 얘는 이 케이 마이너스 일에서 에이 이 케이를 뺀 거야.
네.
그럼 막 일반항 열심히 할래?
대입을 하면 되지 않나요?
일반항 열심히 뭐 여기다 이 케이 마이너스 일하고 마이너스 삼 이렇게 이 케이 대입해도 되잖아.
네.
되는데, 되는데 잘 봐봐. 얘는 차이가 몇 개요? 몇이게?
일 차이.
한 개 아니에요?
이것도 의미만, 의미만 잘 알면 돼. 봐봐. 이거 왜 안 없어져? 얘 일 집어넣으면 에이 원에서 에이 투 빼는 거지.
네.
이 집어넣으면 에이 투에서, 아, 에이 삼에서 에이 사 빼는 거지.
에이 삼. 네.
공차 아니에요? 근데 공차에 뭐 붙인 거?
K?
마이너스 붙여야죠. 공차라는 게 뭐야? 공차가 다음 거에서 전 거를 뺀 게 공차잖아.
네.
근데 우리가 지금 방금 뭐였어?
전 거에서 다음
에이 원에서 에이 투를 뺐잖아. 전 거에서 다음 거 뺐잖아. 그럼 공차가 몇인 거?
마이너스 공차 사 마사 마사.
마이너스 공차. 그래, 그냥 의, 의미만 보고 얘가 그냥 마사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라고. 계산하는 게 아니고. 그럼 얘가 마이너스 사 엔이야 그냥. 돼요?
네.
자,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지금 이 두 개 더하는 거니까
M을 붙여요.
이 엔 제곱 마이너스 오 엔
이 엔 제곱에 마이너스 오 엔 얘가 육십삼인 거를 물어봤으니까 이 엔 제곱 마이너스 오 엔 마이너스 육십삼은 영.
끝났네.
인수분해 어떻게 하니? 이 엔 엔
마이너스 칠, 구.
십, 십삼.
마이너스 칠하고 구? 그럼 십팔하고 칠 아닌데요? <laughs> 진짜 누구야, 씨.
삼, 이십일, 삼, 이십일.
삼, 이십일? 그것도 아닌데요?
칠, 구.
칠, 구는 맞아. 근데 여기가 구고 여기가 칠이지. 마뿔. 야씨, 딱 걸렸네. n은 칠이죠. 마이너스 이분의 구 된다, 안 된다?
안 되죠.
당연히 안 된다. 당연히. n은 칠. 근데 문제에서 뭐 구하래?
M 구하라는데요?
아, m이구나.
이 번.
M, M, M. 뭐야, 왜 m이야? 아, 그러네. 여기 에스엠이구나. 아, 잘못 봤네. 그럼 여기 m으로 바꾸면 되죠, 그냥? 여기도 다 m으로 바꾸고. 응, 답 이 번.